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는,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 많은 형제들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을 이끄는 데 있어서 연합군의 아주 의미 있는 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디데이라는 날과 또 브이데이라고 하는 날이 있습니다. 디데이란 말은 Decision Day, 다시 말하면 어, 결정의 날. 그래서 우리가 요즘도 디데이 뭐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하듯이 디데이란 말은 Decision Day란 말입니다. 또 하나는 어, Victory Day, 브이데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내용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연합군이 이 독일군과 전쟁하는 가운데 많이 어려웠지만은 노르만디 상륙작전을 통해서 어, 연합군이 전쟁을 뒤집는 귀한 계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노르만디 상륙작전 했다고 다 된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독일군들이 노르만디에 모여가지고 더 강력한 저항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상륙작전을 통해서 연합군은 막강한 군대와 화력을 투입할 수 있었고 저항하는 독일군을 무찌르면서 베를린까지 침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베를린은 함락되었고 독일은 전쟁이 시작했는데 그날을 일컬어서 바로 브이데이, Victory Day라고 이야기합니다. 승리의 날. 영국에서는 매년 이 날을 기념해서 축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학자들은 이 두 날을 일컬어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으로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천 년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과의 전쟁 가운데 결정적인 승리를 확보하셨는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부활한 것 때문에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게 될 때 예수님께서 초림하신 것은 바로 연합군의 디데이라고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아서 완전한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이 완전한 구원을, 구원을 얻기 위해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 전쟁은 언제 끝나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 전쟁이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재림해서 사탄의 권세를 다 무저갱에 넣고 심판하실 때 전쟁이 끝나게 되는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재림할 때까지 사이에서 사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디데이가 브이데이가 되게 되는데, 연합군이 노르망디 상륙작전 성공했을 때 편해졌습니까? 아닙니다. 더 많은 사탄의 이 독일군이 왔던 것처럼 예수님이 초림하면서 우리가 구원받는 그 순간에 우리는 더 많은 사탄의 저항을 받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미 승리를 우리가 다 확보했지만은 최종적인 승리는 우리 수중에 들어왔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궁극적인 승리를 얻기 위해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승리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이제 전쟁을 하고 있다면 고난이 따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순간부터는 주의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서 사탄의 권세와 싸울 수밖에 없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말인데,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싫든 좋든 간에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싸움을 싸우게 됩니다. 전쟁을 하는 군사가 어찌 편할 수 있겠습니까? 다리 뻗고 잘 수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있는데 그들이 뭐 편안하게 다리 뻗고 잡니까? 휴가 갈 수 있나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언제 자기 공격에 들어올 텐데 다리 뻗고 잘 수 있습니까? 불편하고 피곤합니다. 외로움도 괴로움도 있습니다. 삶에 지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어떤 싸움입니까? 영적인 싸움이라는 거예요. 누구와의 싸움입니까? 사탄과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의 부하인 귀신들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마치 괴기 영화를 보는 것처럼 으스스할 수 있지만은 내가 깨닫든 못 깨닫든 간에 우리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영적인 전쟁이 있다고 하면서도 다리 뻗고 자게 되고요, 마음대로 하게 되고요, 마음 편하게 살 때가 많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건 뭐예요? 언제나 긴장해요. 포탄이 막 계속 쏟아오는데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소련 이 러시아군들은 뭐 산후조리원도 폭파시키고 어린이집도 폭파시키고 병원도 폭파시키고 사정 안 봐주잖아요. 이 싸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싸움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입니다. 사탄의 왕국을 빼앗는 싸움입니다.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을 밝은 하나님의 나라로 오기 위한 싸움입니다. 이 싸움을 받지 아니하면은 고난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으면서도 마음대로 살아보세요. 사탄이 나를 공격하겠어요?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봐요. 그럼 여러분 고난이 없어요. 그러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고난이 오게 됩니다. 사단과 그의 졸개인 귀신들은 내가 말씀대로 살게 되게 되면 자기의 세력과 영토가 줄어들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에 대해서 어디든지 공격하려고 하고 있고요. 마치 독일군들이 죽을 힘을 다해서 대항하듯이 사탄은 우리를 대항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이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바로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해가 쉬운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속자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도 역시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고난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 복 받는다면 다 좋아합니다. 근데 고난 받는다고 하면 다 싫어합니다. 당연하십니다. 누가 고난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영광이 값지고 보람이 있고 귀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영광에 걸맞는 노력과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치 값진 진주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진주가 수많은 시간 동안 고난을 통해서 진주가 만들어지듯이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기 위해서 선수들이 먹지도 않고 자기 하고 싶은 것 하지도 않고 철저하면서 열심히 훈련했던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은 어떤 것입니까? 현재 받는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영광이 너무 커서 현재 받는 고난과 도저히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올림픽에 나아간 선수들이 막 피땀 흘리고 먹을 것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먹으란 걸 먹게 되고 막 훈련의 과정 속에서 피땀 흘렸지만 금메달 따면은 땀 흘린 것에 몇백 배, 몇천 배의 영광이 오지 않습니까? 고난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이 고난은 예수 믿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에요. 어떤 여자분이 아파트에 부동산 투기를 했어요. 잘 나가다가 사기를 당해서 물질을 잃었어요. 고난이 옵니다. 이건 성경에 말하는 고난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결혼을 했는데 시어머니와 관계가 불편합니다. 주님, 이 고난을 내게 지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근데 이 고난은 예수 믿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고난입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고난은 뭐냐? 예수 믿기 때문에 오는 고난이에요. 지금 시대가 변해서 초대교회 교인들이 받는 고난은 받지 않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도 하고요, 산채로 횃불이 돼서 불에 태우는 그런 고난도 있었어요. 직장도 잃어버리죠. 자기 고향을 쫓아서 떠나서 정말 피해 다녀야 되죠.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런 고난은 없어요. 그러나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예수 믿기 때문에 목사를 믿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중동에 있는 모슬렘 국가에서는 예수 믿는다 때문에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동네 사람이 몰매를 맞게 됩니다. 심지어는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마치 초대교회의 교인들이 받는 그런 고난과 박해를 받게 됩니다. 문명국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겐 그런 혹독한 고난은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다른 종류의 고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남편에게 정신적으로 육체로 학대를 받는 분이 있게 되고요. 또 직장에서 술자리에 함께하지 않는다고 해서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승진에 누락되기도 합니다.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 안 하겠다는 신념 때문에 결국은 홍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주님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제대로 못합니다. 수요 기도회, 또 구역 모임, 성경 공부 다 참가하다 보니까 피곤하고 시간이 없습니다. 적은 수입에 십일조 해라, 또한 감상금 하다 보니까 생활이 쪼들립니다. 이것들이 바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받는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난이 오면 힘듭니다. 어려움이 오면 괴롭습니다. 입에서는 탄식과 함께 수, 한숨이 나옵니다. 소망 중에 하나님 나를 바라보면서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을 참고 살지만 때때로 약해지게 됩니다. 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놀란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인간을 한마디로 하면 연약한 존재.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는 질그릇같이 깨지기 쉬운 존재라고 말합니다. 질그릇이 얼마나 깨지기 쉽습니까? 조그만 충격만 가도 깨져버립니다. 솥뼈를 구워서 낸 본차이나도 깨뜨려지게 되고요. 조금만 가려움 병에 걸리게 됩니다. 몸살 감기만 걸려도 드러눕습니다. 얼마 전까지 나는 건강했다고 했다는 사람도 갑자기 세상 떠난 거 보면 얼마나 약한지 알 수 있습니다. 육체도 육체지만 정신은 얼마나 약합니까? 누구에게 섭섭한 소리 들으면 밥맛이 없습니다. 잠을 자지 못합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주저앉아 버립니다. 뭘 한번 해보겠다 결심도 삼 일 만에 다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이렇게 약하디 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가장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누굴 통해서 우리를 돕냐? 성령을 통해 돕는다는 말씀하셨어요. 그냥 내버려두면 다 천국 가기에 낙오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신다, 연약함을 도와준다 말씀하셨어요. 이십육 절에 아까 읽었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성령을 다른 말로 보혜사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보혜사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돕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돕는다는 말은 어떤 말은 함께 담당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돕는다, 함께 담당한다. 좀 쉬운 말로 하면 맞잡아 준다는 그런 뜻이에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런 것처럼 나 혼자 버려두지 않고 성령이 함께 있어서 나와 맞들어주면은 내가 못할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바닷가에 자라나서 노를 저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 저어보셨어요? 보기에는 노 저으면 잘 간 것 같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노 자체가 제 키 한 세 배 정도 되고요. 노가 너무 무겁습니다. 근데 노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목 같은 거에다 구멍 동그란 거 하나 있어가지고 대갖고 동그란 거 해갖고 저어요. 고정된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왔다 갔다 들어야 되니까 동그랗게 된 것에다 어묵렌지와 볼록렌지처럼 그렇게 된다 올려놔요. 숟가락에다가 농구같이 하는데 이게 하면 미끄러져 버려. 폭 빠져버려. 야, 그냥 돼갖고 움직이는데 전혀 안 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바닷가에 자라는 어린애들은 아버지 어릴 때부터 노를 젓는 방법을 해요. 애가 자기 몸보다 훨씬 크고 무거운 노를 어떻게 집니까? 하다가 안 되면은 아버지가 뒤에 가갖고 노 젓는 손을 딱 잡아요. 그리고 얘와 더불어서 노를 저으면 애가 했든 안 되든 아버지가 해주니까 잘 되잖아요. 그리고 물살이 급한 데 가서는 그때는 이렇게 저어라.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저어서 해야 된다. 노젓는 걸 함께 해주는 거예요. 성령 바로 그렇습니다. 어린애같이 노젓는 방법을 모르는데 계속 아버지가 손잡고 맞잡아 주다 보면 분명히 일주일도 안 돼서 애를 노를 젓는 거예요. 남이 볼 때는 너 저 그냥 갈 것 같죠? 해갖고 저봐 전혀 안 나갑니다. 나는 거기 노를 몇 번 저봤는데 너무너무 힘들고요. 남이 볼 때는 잘 된 것 전혀 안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해서 이렇게 도와주십니다. 성령은 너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해줄게, 그런 분이 아니세요. 돕는 분이지 다 맡아서 하는 분 아닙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돕는 분이지 다 맡아서 하는 분 아니다. 어떤 분은 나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다 해줄 거라고 생각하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손 놓고 있으면 하나님도 손 놔버립니다. 내가 너를 젓고 있을 때 등 뒤에서 아버지가 손을 잡아준 것처럼 내가 노력해야만이 내 뒤에서 등 뒤에서 손 잡아주시고 나가게 하고 승리하게 하는 거지, 내가 손 놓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왜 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까? 왜 내가 변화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능력이 없어서요? 성령이 안 도와주셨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고 내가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려고 하면 성령은 나타나셔서 나의 뒤에 손잡고 나를 믿음이 자라게 하고 기도한 걸 응답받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령은 나를 어떻게 도와주십니까? 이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십육 절 말씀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하신 탄식으로 우리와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뭘 도우신다는 거예요? 핵심 못 찾았어요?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뭐 할 바를 알지 못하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하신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못 하시니라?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는 우리 기도를 도우신다고 말씀하셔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 성령이 특별히 기도를 도우신다고 하신 것입니까? 우리 연약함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힘들고 나약한 것을 뭘로 통해서 보완해 준다? 기도를 통해서 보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내가 올바른 기도를 할 줄 모를 때 성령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기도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요새 한의원 가는데 그 원장님 침 얼마나 잘 놓는지 팍팍팍팍팍. 그 내가 몇 개나 뽑나 봤더니 한 육십 개 찍어 뽑더라. 그러니까 내가 물었어요. 원장님, 어떻게 그걸 잘 놓습니까? 그랬더니 하신 말씀이, 한석봉이 어머니가 캄캄한데 떡 썰듯이 자기 눈 감고 찍어버린대.
여러분, 침을 아무데나 넣는다 됩니까? 전문가가 침점을 놔야 되듯이 우리가 기도한다고 허공에 뜬 기도하면 응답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몸부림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기도의 가닥을 잡아주고 주님과 연결된 통로가 되게 만드신다네. 할렐루야. 기도해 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연약함과 부족함을 극복할 길이 없습니다. 기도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생명줄과 같아요. 뱃속에 있는 태아가 엄마의 탯줄이 연결돼야만이 생명이 계속 영양분을 공급받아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태아와 같은 우리가 기도의 탯줄로 하나님과 연결돼야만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 공급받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세상을 이기게 되는 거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탯줄이 끊어진 사람과 같았습니다. 생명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기도하지 못했습니까? 믿음 좋은 것 같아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 없는 것 같아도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은 나를 돕기 위해서 내 안에 계시지만 내가 기도할 때 비로소 도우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안타까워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왜 성경에서 계속 기도하라고 말씀합니까? 왜 주의 종들을 통해 여러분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새벽 기도 나오세요, 수요 기도 나오세요 하는 이유가 뭡니까? 목사가 숫자 많으면 거기에 기분 좋아서? 전혀 아니에요. 목사는 여러분 잠들은 영혼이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세우신 주의 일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해야만 하나님과 연결돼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승리할 수 있어요. 사탄은 오늘 또 운같이 상실자를 찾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사탄의 공격을 이기지 못합니다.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너무 재밌는 거 뭐냐면, 러시아 군대가 왔는데 탱크를 갖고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우크라이나를 못 이긴 거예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새벽에 일어나면 설교 준비하면서 날씨하고 오늘 뭐가 떴는가 보는데 미국과 러시아 전쟁이 달라졌어요. 미국은 전쟁을 당하면 사성 장군 직접 현지에 들어가가지고 육해 공군을 다 또 사이버까지 다 진두지휘하는데, 러시아는 국방장관이나 참모총장 러시아에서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하다 보니까 전쟁 그때그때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뭔만 내느냐, 위에서 지시한 대로 해라. 상황을 모르잖아요. 러시아에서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상황 가운데 현지 있는 거 모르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런데 사성 장군 직접 들어가지고 거기서 직접 걷으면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다 그때그때마다 해결한다는 거예요.
그 많은 세계 이위인 러시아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우크라이나 가서 완전 박살난 거 보면서 야, 이럴 수도 있구나. 그렇습니다. 내가 보기엔 연약하고 미약하지도 성령이 나와 동행하시고 내 옆에 손잡아주고 맞들고 나가면 놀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능력이 없었습니다. 환경이 좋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의지해서 나갔더니 병든 자가 낫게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귀신이 물러나게 되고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심령들이 변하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도 안 한 것 보라. 할렐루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도 말씀했던데, 목사님, 너무 목사님 부드러워요. 좀 강하게 성도들로 하여금 억지로 나오게 하고 기도하게 하세요. 좀 그러고 싶은데 참 약해. 그렇겠지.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꼭 막 강하게 한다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 들기가 있으면 잘하지 않겠어요? 깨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 깨어서 기도해야만이 성령이 역사하시고 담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이 안타깝게 여기며 탄식합니다. 탄식할 때 어찌나 기뻐하시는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안타까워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즉각적으로 성령이 도우시는 겁니다. 내가 도, 기도하기를 기다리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시다가 기도하면 시작하는 그 순간에 즉각 뛰어들어서 도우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돕고자 하는 성령인데 왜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까? 도와줄 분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상하게 여기지 않겠습니까? 구하십시오. 요청하십시오. 염치불구하고 말하십시오. 하나님께 입술로 구하는 응답하신다고 하셨는데 여러분 문제를 놔두고 기도하게 되면 약속하신 걸 지킨 하나님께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 도와주시고 담을 넘게 하시고 질병도 물러갈 줄 믿습니다. 가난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주님이 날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바로 교두보를 확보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길을 주셨어요. 그걸 깨닫고 항상 주님 의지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승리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주여, 내가 연약해 기도하지 못한 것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이 도우신다고 이 시간 성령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손과 가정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